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꾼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콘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데스나이트님께서 의뢰해주신 테러 샌즈입니다. 참고로 화면에 뜨고 있는 테러 샌즈 도트는 이제 코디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그리신 테러 샌즈를 모티브로 도트를 찍었습니다. 에, 일단 건축에 필요한 블럭은요, 검은색 양털, 눈블럭, 파랑색 양털, 그리고 빨간색 양털 요 네 개밖에 없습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검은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다섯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전부 눈블럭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고, 이어서 눈블럭 양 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맨 처음 설치한 검은색 양털 여기 대각선 위쪽에 있는 여기에서 위로 한 칸, 그리고 이어서 안쪽으로 두 칸, 그 다음 에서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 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사이를 눈블럭을 이용해서 덮어주신 다음 이 위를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반대쪽 검은색 양털 위까지 쭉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맨 위에서 옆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 그리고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리고 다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렇게 검은색 양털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반대쪽에다가 이제 얘를 똑같이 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일단 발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양쪽 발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여기 바지 만들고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신, 여기 발 끝쪽으로 와주세요. 다음 발 끝쪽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파란색 양털 두 칸, 그 다음 그래서 파란색 양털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그 다음 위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검은색 양털 끝쪽에다가 검, 이제 파란색 양털로 위로 두 칸, 그리고 파란색 양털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 두 칸 설치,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사이로 와주시고 반대쪽 검은색 양털 바라보신 다음 일자로 쭉 설치해서 여기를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아래를 전부 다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 바지는 이따 채우고 이어서 몸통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바지 맞는 바지 끝쪽으로 와주세요. 그 다음 맨 끝쪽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검은색 양털 양옆으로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맨 끝쪽에다가 위로 한 칸, 그 다음에서 바깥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와 주세요. 한 번, 그 다음에서 두 번, 이렇게 두 번 해주셨으면 이어서 위로 일, 이, 그 다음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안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여기서 대각선으로 다시 한 칸 올려주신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네 칸 가주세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칸 해주셨으면 여기 맨 처음 설치한 검은색 양털 기준으로 두 번째와 세 번째 칸에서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두 번째와 다섯 번째 칸까지, 칸까지 이제 아래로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다음 두 번째와 다섯 번째 칸에서만 이제 검은색 양털로 아래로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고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위로 검은색 양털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 다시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 빨간색 양털에서 각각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을 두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칸씩 설치해 주셨으면 이어서 빨간색 양털 위에다가도 검은색 양털을 한 칸, 그 다음 여기 위에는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떨어지고 여기 옆에 붙어주시고 눈블럭 옆쪽까지 아래 바라봐 주시고 일자로 쭉 설치해서 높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높여주셨으면요, 여기 맨 위쪽 거에서 검은색 양털로 안으로 하나 둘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옷은 전부 다 이제 빨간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럼 반대쪽도 만들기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똑같이 바지 끝쪽으로 해주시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양옆으로 각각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 주시고 똑같이 여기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한 칸 해주신 다음 대각선으로 두 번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한 번, 그 다음 두 번, 이렇게 두 번 올라오셨으면 이어서 맨 끝쪽에서 위로 두 칸, 그리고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맨 위쪽 거에서 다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일, 이, 삼, 사. 그 다음 또 이번에도 처음 설치한 거를 일 번으로 기준으로 잡아주시고 두 번째와 세 번째에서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두 번째하고 다섯 번째까지 각각 아래로 한 칸씩 더 내려주시고 다섯 번째와 두 번째에서 아래로 한 칸씩만 더 내려와 주셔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 맨 아래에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털, 그 다음 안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그리고 이어서 빨간색 양털에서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을 두 칸씩 설치, 그 다음 빨간색 양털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이 위 빈 공간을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붙어주시고 똑같이 아래 바라봐 주신 다음 눈블럭 옆쪽까지 검은색 양털 쭉 설치해서 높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다 올라와 주셨으면 이어서 안쪽으로 두 칸 설치. 그 다음 요 사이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눈블럭 위 아래에다가 각각 눈블럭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위쪽 검은색 양털에서 양옆으로 눈블럭 세 칸씩 해주신 다음 이어서 여기 사이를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맨 아래쪽 내려와 주시고 이어서 맨 아래쪽을 이제 전부 다 검은색 양털로 설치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위를 눈블럭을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고 눈블럭 맨 끝쪽에 있는 거에서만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빨간색 양털 들어주신 다음 여기 왼쪽에서 안쪽으로 두 칸 해주시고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서 옷에 묻어있는 피를 자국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나머지 옷은 전부 다 이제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 여기 겉에 있는 요 옷들은 전부 빨간색 양털, 그리고 바지는 검은색 양털로 채우면 됩니다. 그럼 일단 전부 다 채우고 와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몸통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머리 위 가운데로 와주시고 요 가운데를 눈블럭을 이용해서 전부 다 채워주세요. 그 다음 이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다시 전부 다 덮어주시고 검은색 양털 맨 끝쪽 위에다가 눈블럭 한 칸 해주시고 한 칸씩 띄어서 눈블럭을 총 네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눈블럭 양 옆쪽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맨 끝쪽 검은색 양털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신 다음 이어서 사이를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맨 위쪽에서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이어서 위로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눈블럭 들어주시고 여기 가운데다가 눈블럭 세 칸 해주신 다음 이어서 이제 머리 테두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어깨 끝쪽으로 와주시고 이 어깨 끝쪽에서 바깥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일, 이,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하나, 둘, 셋 해서 세 칸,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옆으로 한 칸, 그리고 이어서 다시 대각선 위로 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 어깨로 내려와 주시고 반대쪽 어깨에서도 똑같이 이제 바깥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검은색 양털을 이용해서 그 다음 이어서 위로 두 칸, 안쪽으로 한 칸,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바깥쪽으로 대각선 해주시고 위로 세 칸 설치, 일, 이, 삼 해주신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clears throat> 대각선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위로 한 칸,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쪽에 딱 붙여주신 다음 반대쪽 바라봐 주시고 반대쪽 맨 위 검은색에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가운데 아까 설치한 요 눈블록 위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일단 먼저 세 칸 설치, 그 다음 빨간색 양털 들어주시고 가운데에서 위로 네 칸 올라와주세요. 일, 이, 삼, 사 해서 이렇게 네 칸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오른쪽에서 검은색 양털로 옆으로 두 칸을 더 가주시면 됩니다. 네, 두 칸 가주셨으면 여기 맨 한 칸 띄워주신 다음 검은색 양털로 위로 두 칸, 그 다음 다시 바깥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일, 이, 그 다음 이어서 바깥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한 칸에서 이렇게 각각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안쪽 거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씩, 그 다음 아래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일, 이, 삼 이렇게 세 칸 가주셨으면 여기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맨 끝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해 주셨으면 여기 맨 끝쪽 거에서 아래로 일, 이, 삼, 사 해서 이렇게 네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여기 네 칸 내려온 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아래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신 다음 여기 빨강색 양털 맨 위쪽 거 여기 옆쪽에서 한 칸, 그 다음 아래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한 칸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가운데 있는 요 빨간색 양털 옆쪽에 있는 요 눈 부분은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얼굴 나머지 부분은 이제 눈블럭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단 전부 채우고 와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의뢰받은 테러 샌즈 건축 전부 다 끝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건축 주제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이빠이.